아름아리다 그러면 아, 불교에 관한 지식 아니면은 뭐 경전의 내용, 어록 그 부분에 대한 지식으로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그건 지식인 거고, 이 공부는 그런 지, 지식을 놓아버렸을 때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거다라고 대, 대략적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는데, 물론 이제 그것도 이제 바른 방향으로의 이해이긴 한데 이 부분까지는 우리가 좀 잘 알아들어요. 알아듣는 거죠. 근데 진짜 그 이 공부는 이, 이런 차원에서의 어떤 머무는 게 아니라 그 제가 그 많이 느껴요. 그러면 나는 이제 경전 공부도 안 하고 어록 공부도 따로 읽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오로지 법문만 듣고 이제 시시때때로 이제 찾아서 이렇게 참여하고 그러는데 나는 아름아리로 공부하는 게 아니다라고 본인 스스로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경전을 따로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뭐 어록을 뭐 한자 찾아가면서 읽는 것도 아닌데 그냥 와서 법문 들을 뿐이고 집에서도 이제 법문 들을 뿐인데 어, 그 자기가 뭐 아름아리로 공부한다는 생각이 없, 없, 없게 되죠. 근데 어, 이게 참 어려운 지점인 게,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뭐 이제 끝나면은 뭐 이제 대화를 한다거나 질의응답을 한다거나 아니면 일대일로 대화를 해보면 대부분이 공부가 안 되는 분들은 아름아리로 공부를 하고 계세요. 앞에처럼 얘기를 했지만. 그러니까 왜냐하면 나는 어록을 따로 공부 안 하고 경전도 따로 내가 뭐 그 뜻을 찾아가면서 공부하는 게 아니고 그냥 법문만 듣고 있다. 시간이 나고 그러면, 그리고 이게 시시때때로 참여를 해서 법문 듣는다. 근데 그게 본인 스스로는 아름아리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어, 뭐가 여기서 말하는 아름아리를 넘어섰다라는 말은 좀 더 이렇게 더 정밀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법문을 들은 걸, 따로 뭐 어록이나 경전을 공부 안 하더라도 법문을 들은 내용을 어, 잡고 있거나 그것이 공부다라고 이렇게 공부로 삼아서 그런 기준에 맞는 어떤 일이 일어나거나 그런 체험을 하려는 마음을 갖고 있으면 그게 아름아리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점에서는 우리가 되게 간과하기 쉬, 쉬운 부, 쉬워서 자기도 모르니까 그러는 거겠죠. 그렇게 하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사실은 오랜 시간 이제 공부를 하더라도 공부가 실질적인 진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면 깜짝 놀라죠. 아, 내가 아름아리로 공부하고 있다고 생각을 안 했는데 자기식의 아름아리로 공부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지, 진짜 이게 따져보면 공부가 안 된 이유는 아름아리에 걸려있기 때문이거든요. 그게 법문에서 들은 말이든 그 그냥 뭐 어디서 저기 읽은 얘기든 간에.
이거 그래서 요 부분을 우리가 이렇게 스스로가 보질 못하기 때문에 공부가 정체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법문일지라도 법문을 들은 내용일지라도 그게 어, 이런 이런 게 공부고 아니면 이런 공부하는 사람이 이래야 된다라거나 아, 이런 식의 어떤 뭐 체험이 일어나야 돼. 이게 아름아리잖아요. 아름아리는 딴 게 아니에요. 생각. 그러니까 생각이 단 요만큼도 남아있으면 그게 아름아리예요. 우린 그거를 좀 정밀하게 못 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사실 누가 이렇게, 이렇게 봐줄 수가 없잖아요. 자기 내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 우리가 뭐 생각한다고 해서 그 모든 생각을 다 뭐 공부를 이제 믿고 맡기는 사람한테 얘기할 수도 없고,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생각에 빠져 있는 거를 본인이 모를 수도 있는 거고, 자기도 모르게 그런 법의 기준을 잡고 있는 거를 본인이 모르고 있는 확률이 높죠. 너무 당연하게 여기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진짜 완전히 여기서 진짜 뭐 부처님이 와서 법문을 하더라도 우리가 이 쉽게 얘기해서 불교라는 게 부처님의 어떤 그 창시에 의해서 시작된 종교잖아요. 그렇죠? 다 그 후대 사람들이 다 부처, 부, 불, 부처님 법을 공부한다 하지 뭐 다른 사람 법을 공부한다 하겠습니까? 근데 여기 와서 부처님이 살아오셔가지고 여기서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단 한마디라도 잡고 있으면 그게 아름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부처님 말씀도 아름아리인데 뭐 저의 얘기나 다른 뭐 공부를 가르치는 사람의 말은 아름아리가 아니겠습니까? 그게 절대 그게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이 도에 확실하게 통할 수가 없다. 그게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름아리로 하는 공부가 아니다라는 말도 스스로한테 이게 반면교사 삼아가지고 자기가 그러고 있는지를 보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어, 그거를 명료하게 깨닫기도 사실은 어려워요. 그래서 공부를 그렇게 안일하게 할 수가 없는 지점이 이런, 이런 영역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어, 공부가 이제 오래 되고도 큰 진전이 없는 사람은 마치 그냥 문, 문 앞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나 아니면 문, 문에 들어오고 나서도 문을 떠나지 못하는 상태. 공부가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법에 대한 안목이 활짝 열리는 사람은 만나기가 참 쉽지가 않다. 그게 뭐냐면 자기도 모르게 이 법상이 그게 미세한 거든 그게 아름아리거든요. 그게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확실하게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아르마리, 이게 생각으로 이렇게 하는 공부가 아니다라는 건 일단은 확실하게 그거는 받아들이셔야 돼요. 이거는 생각이 들어있으면 공부하고 멀어지는 거다. 설사 지금 내가 그렇게 벗어나 있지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되게 중요해요. 아르마리랑 어떻게 보면 이 공부는 상극이라. 근데 어느 정도의 어, 이해는 필요한 거는 이 버, 바른 공부가 뭔지를 이해하고 찾아가는 데는 아르마리가 필요하긴 합니다. 왜냐면 저, 정법이 뭔지는 아, 아는 분별할 정도는 돼야 아무 데나 가서 법문 듣는 게 아니라 정법을 가리키는 데 와서 법문을 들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역할은 다 해요. 근데 이 문 앞에서는 이 아르마리가 있으면 공부가 차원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사, 이게 보통 깨닫지 못한 사람의 어, 사이, 생활은 다 아르마리로 하는 거거든요. 뭐 모든 그 삶이라든지 뭐 일이라든지 아니면 공부라든지 다 아르마리로 하는 거잖아요. 분별이 돼야지 사회생활을 잘하고 분별이 잘 돼야지 학교 공부도 잘하고 뭔가 이게 맞는지 틀린지 옳은지 그른지 분별을 잘해야 사회에서도 뭐 중요한 역할도 해낼 수 있고 사람 사이에서도 분별 없는 사람 사실은 이게 뭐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참 가까워지기가 어렵잖아요. 뭔가 이렇게 딱 자기가 잘 아는 사람이어야지 이제 사람도 이렇게 가까워질 수가 있는 건데, 그래서 우리는 평생 깨닫지 못한 삶의 삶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냥 분별하는 삶이에요. 근데 이 공부는 그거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공부에 있어서만큼은, 이 마음 공부에 있어서만큼은 분별을 떠난 마음 하나를 깨닫고 그게 그 항상 변함없는 것이고 그 아르마리는 어 뭐 우리가 흔히 금강에서 얘기하는 금, 그림자와 같고 뭐 안개와 같고 뭐 이슬과 같고 이런 거를 실상을 깨닫는 공부는 뭐예요? 거기서 말하는 거예요. 그림자와 같다. 이게 큰 의미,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그런 상이 일어나더라도 그림자와 같다, 허망하다. 공부에 있어서는 의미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근데 여전히 우리는 어떤 실수를 범하냐면 공부가 이런 거야 라는 그 아르마리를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공부, 그러니까 생각을 벗어난 것이라는 그 생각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 생각이거든.
그래서 이건 아주 좀 다릅니다. 차원이. 그래서 생각에서 생각이 완전히 떨어져 봐야 법이, 법안이 열리는 건데, 여전히 내가 생각을 잡고 부여잡고 공부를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못, 못하고 있다고 판단하거나 그러고 있지 않냐 스스로 그걸 이제 봐야 되는데, 하여튼 생각으로 이러쿵저러쿵 하고 있다 그러면 그걸 모를 때는 어쩔 수가 없죠. 우리 뭐 모르는 것까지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생각인 줄 알면은 그 뒤도 돌아보면 안 돼. 그게. 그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는 생각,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하겠다는 마음이 있고 공부를 분명히 해내겠다는 의지가 있는 사람인데 어, 여전히 그러려면은 해내야 되잖아요. 성취를 해야 되잖아. 근데 그것과 어긋나는 장애가 되는 생각으로 이러쿵저러쿵 하고 있다. 모를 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알아지는 순간 공부하려는 마음이 크면은 그거에 머물러 있거나 의미를 두면은 그 공부 안 하겠다는 얘기죠. 말만 공부하겠다는 거지. 그래서 완전히 생각이 끊어져야 됩니다. 이게 생각에 의지하면 안 돼요. 어느 정도 이제 공부가 이게 바른 길이고 이 길이 맞고 여기에서 내가 분명히 이거를 깨달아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었다면 뭐가 됐든 간에 이, 이 생각이 조금이라도 이렇게 이거야 저거야 아니면 공부가 이런 거야 저런 거야 공부하는 사람이 이런 거야 저런 거야 이래야 돼 저래야 돼, 이 특히나 법을 기준으로 규정짓고 있는 그거는 오히려 그게 공부를 방해하고 있는 거다. 그러면은 이걸 충분히 받아들이면 이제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제 알아주는 순간이 있어요. 왜냐하면 생각은 막 그 상념은 시도 때도 없이 일어나거든요. 어떤 뭐, 뭐 선택의 순간이나 결정의 순간이나 뭐 이럴 때 뭐 우리는 또 이제 공부하는 사람이라는 게 탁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 공부라는 건. 그러니까 자기 상태, 어떤 생각하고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그냥 그거를 뭐가 됐든 모든 생각, 모든 어떤 감정, 모든 상황, 모든 일을 이걸로 볼 수 있느냐 밖에 없어요. 그냥 이게 여기에는 설명이 필요 없어요. 이유가 필요 없는 거예요. 이유, 이, 그러니까 공부에는 이유가 없다. 그, 그거를 좀 유식한 말로 뭐라고 얘기해요? 불법은 인과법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이유라는 건 인과법이잖아요. 불법은 인과법이 아니다라는 말이 그거거든요. 우린 근데 우리 공부하는 사람이 자꾸 이유가 많아. 그 이유가 뭔지 알아요? 이러, 이러니까 공부가 될 거야. 이게 인과법이에요. 인과법. 이렇게 하지 않으면 공부가 안 될 거야. 이게 인과법이에요. 공부하는 사람은 이렇게 해야 돼. 왜? 공부가 되려면 이렇게 해야 돼. 원인과 결과가 있는 구조. 이거는 인과법이에요. 그거 공부 아니다. 다 모든 생각이 다 인과법이죠.
그래서 그거를 스스로 잘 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데, 그래서 이 지점까지는 말씀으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죠. 지금 당장 뭐 체험하고 싶기도 하고 뭐 공부가 분명해지고 싶기도 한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얘기를 이제 옛날 선사들은 얘기하냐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할 때 옛날 선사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들어가도 삼십 방 나와도 삼십 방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들어가거나 나오거나 맞거나 틀리거나 올, 있죠? 선하거나 악하거나 이게 들어가거나 나오거나거든요. 이게 마조가 들어가도 삼십 방 나와도 삼십 방 이렇게 얘기한다는 그 말의 비유는 뭐냐면 맞거나 틀리거나, 이거 우린 다 이거잖아. 옳거나 그르거나 있거나 없거나, 이게 들어가도 삼십 방 나와도 삼십 방이에요. 이게 이원, 이분법이지, 이원성. 그럼 뭐, 그 무슨 말이냐면 있다고 해도 안 되고 없다고 해도 안 돼, 이 말인 거예요. 있다고 해도 틀렸고 없다고 해도 틀렸어. 뭐 그러니까 비었다고 해도 틀렸고 비, 비지 않았다고 해도 틀렸어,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우리 분별은 이원성이에요. 그러니까 어떠한 분별에도 마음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어떠한 분별상에도 마음이 없어야 되는 게 이 공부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거는 다 대상으로 빠져들어가는 공부고, 생각에 빠지는 공부고, 말에 떨어지는 공부고, 상에 빠지는 공부이기 때문에. 그게 어떤 것이든. 그래서 요거를 이 일상 속에서 뭐 이제 법문을 듣든 일상생활을 하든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공부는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돼 있는데 우리는 자꾸 상에 어두워서 그걸 못 보고 있기 때문에. 상에 빠지는 습관 때문에 이걸 못 보고 있기 때문에 그게 새는 거거든요. 새는 거예요. 새지 않으면 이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러면 마음에 기준이 아무것도 없어집니다. 법이 이런 거야, 뭐, 뭐, 무슨 체험이 이런 거야, 뭐, 뭐 본성이 이런 거야, 뭐, 그렇, 뭐 이런 거 있죠. 뭐 불법이 이런 거야. 이거 다 상이거든. 그러니까 그게 맞을 얘기들이에요. 부주, 마조 스님 말씀으로는. 왜 들어가거나 나오거나거든. 그게. 상에 빠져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못 아, 알아들으시면 안 돼요. 있다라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돼요. 없다라는 생각을 하지 말아야 돼랑 또 다른 거예요, 이건. 왜냐하면 상을, 있다는 상을 잘 보세요. 들어가도 삼십 방, 나와도 삼십 방이면 들어가거나 나올 수 있는 그 테두리를 없애라는 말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거는 안팎을 없애 이 말이 아니에요. 그 모습하고 상관없어. 너와 들어가고 나오는 네 너한테 달려있는 잘못은 너한테 달려있는 거야 라는 거지. 그 드러나는 상, 들어 그럼 예를 들어가지고 드러나는 생각, 나, 이게 일어나는 생각, 일어나는 느낌, 일어나는 음? 어떤 이미지, 그림하고 그림을 없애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 경계를 없애라는 게 아니고 그게 뭔가 따로 있다라는 그 분별심에서 깨어나라 이 말인 거지. 그럼 뭐 있다, 있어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있다고 진짜 믿지 마라 이 말인 거예요. 생각이 일어나더라도 없어! 생각 일어날 수 있어. 없다고 진짜 믿지 마라 이 말인 거거든요. 거기에 착하지 마라 이거예요. 그런 상에 착하지 마라. 그건 다 망상이니까, 허망한 분별 망상이니까. 그러니까 경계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경계, 그 생각이 일어나고 일어나지 않고 하고 아무 상관없어요. 대신에 그거 다 망상이다. 그거 다 여기서 일어난 상이다 이거예요. 거기서 일어난 상에 우리가 깨닫거나 깨닫지 못하거나 분명하거나 분명하지 않다, 않거나의 차이는 생각을 안 하고 그런 감정을 안 느끼고가 아니라 그런 사람이 깨치더라도 생각이 일어나고 감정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 밝으냐, 그게 이 일이냐, 이게 분명하냐, 그렇지 않으냐, 이 정도밖에 차이가 없어요. 부처와 중생의 차이는. 그러니까 생각 자연스레 일어나죠. 인연 따라서 일어나는데 그 뭐가 따로 있다라는 그 무명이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게 다 허망한 상이니까 일어나도 아무 일이 없고 아무, 어, 안 일어나도 아무 일이 없는 그거에 밝은 거지. 왜 이런 생각이 일어났어? 이런 생각이 일어나면 공부가 안 되는 거야. 이런 게 아니에요. 그거 상을 잡고 자꾸 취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 지점이 되게 우리가 자기 스스로 어떻게 보면은 극복해야 될 건데, 이 잘 말귀를 잘 알아들으셔야 돼. 그러면 하는, 아, 그러면은 공부라는 거 할 수 있는 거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일어나는 상을 뭐 통제하는 공부도 아니라 해. 대신에, 대신에 밝아야 돼. 그러니까 다 생각하고 느끼고 아는데 어디에도 마음이 없어. 어디에도 주하지 않아. 그래서 무주 얘기하는 게 그거거든요. 무념, 무상, 무주, 육조, 육조 스님도 얘기하죠. 생, 무념이 뭐냐? 분명하게 육조 단계 얘기해요. 생각, 생각에 생각이 없는 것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생각을 하는데 생각이라는 게 없다.
생각을 안 하는 게 무념이 아니에요. 생각, 생각에 생각이 없는 거. 그러니까 생각이 일어나는데 그게 뭐가 따로 있다라는 그런 무의식적인 믿음이 없어. 그래서 그런 거에 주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뭐가 있어야지 주하죠. 머물죠. 뭐가 있지 않으면 뭐 머물 수도 없고 머물 이유도 없다라는 게 스스로가 이제 알아지니까 자연스럽게 그거 남아있지도 않아요. 사실은. 뭐 그걸 생각 잡지 말아야 돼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저절로 그렇게 돼요. 아, 이거 다, 다 그냥 한번 깨쳐야 된다. 다, 다 이 일이구나. 깨치면 저절로 그냥 주하지 않게 되죠. 머물지 않게 되죠. 그거밖에 없어요. 공부라는 게. 주하지 않아요. 주하지 않아요. 집착하지 말라 이거예요. 어떤 대상 경계가 일어나더라도, 왜냐하면 그거는 여기서 일어난 상이니까.